너무 해맑으셔서 귀여웠습니다. 찐 웃음을 지었거든요. 다행히 그건 안 넣어주셨네요.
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.
꽐루 반갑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에서 꽈뚜룹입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꽈뚜룹입니다. 오늘 또 제가 아주 즐거운 썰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바로 제가 드디어 성덕이 됐습니다. 굉장히 좋아하는 아티스트 크러쉬님이랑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. 일단 썰을 시작하기 앞서서 전 정말 크러쉬님을 너무 좋아해요. 덕후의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가 있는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. 저는 PBRNB 딱 하면 크러쉬님을 빼놓을 수 없다 생각해요. 정말 옛날 크러쉬님의 Red Dress, 이거 아시는 분 별로 없을 거예요. 저 Red Dress부터 크러쉬라는 사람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 Red Dress 이런 노래 있어요. 맞잖아요. 비슷하잖아요. 전 크러쉬님의 노래도 좋아하고 굉장히 팬인데 여기서 대충 마무리하고, 뭐야 이거? 언제 내 손에 쥐어있던 거예요? <laughs> 뭐, 나 주머니 만지다가 이게 갑자기 손에 있네? 이거 auto-tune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 번만 보고 가겠습니다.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제 크러쉬님이랑 촬영을 하고 왔는데 오늘 1편이 나왔습니다. 그걸 좀 대충 보고 behind scene 뭐 이런 걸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일단 같이 보시죠. 이 영상인데 이제 데일리룸이란 컨텐츠예요. 제 옷을 갖고 크러쉬님이랑 신예은님이라고 배우분이 있는데 실제로 제 옷장을 다 뜯어갔어요. 제 옷으로 이제 코디를 해서 둘이 약간 대결하는 시스템인데 한번 일단 보시죠.
와우, 열어보면 되나요?
제작진분들이 진짜 비밀로 하더라고. 미리 안 알려주던데요? 원래 약간 눈치 주잖아요. 오늘 뭐 누구 나옵니다, 어떻게 진행할 거다 이런 건 나한테만 있고 저 MC분들은 아예 없더라고요. 보시죠. 제 옷장, My Closet.
<laughs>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와, 무슨 편집샵 같은데?
둘 별로 안 친한가요? 이분은 누군지 아직은 비밀이라 말씀드릴 순 없어요.
근데 이거 진짜 옷장에서 가져온 진짜 물건이에요?
이게 제 옷장을 일주일 반 전에 다 들고 갔어 진짜. 그래서 한동안 제가 똑같은 옷만 입었어요. 옷을 다 가져가셔가지고 입을 게 없는 거야.
누굴까요, 이 드레스룸의 주인이?
접니다 크러쉬님. 네가 있던 소파.
해명할 거 있습니다. 일단 이 보시면 무사트 그 옷이거든요. 이거 제가 먼저 제안한 거 아닙니다. 제작진 분들께서 여쭤보셔가지고 제가 오케이 한 거지, 저 가짜 사나이 다녀 이런 부심 안 부렸습니다.
이거 힌트택을 <laughs> 발견해버렸어.
아, 여기에 힌트.
이거 기억하는 사람 있냐? 이거 기억하면 진짜 꽈뚜룹 찐팬. 제 첫 영상 인사동 갔을 때 응탱이가 사준 옷이거든요.
티셔츠가 대한민국 티셔츠네.
오랜만에 찾으니까 너무 좋던데? 그렇죠, 제 겁니다, 제 거. 어우 시끄러워. 어우 이 새끼 누구야? 어우 개 시끄러워. 이분 왜 이렇게 시끄러우세요?
외국인 명품 헨리?
그랬으면 좋겠다. 뵙고 싶은데.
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
오!
<laughs> 이 크러쉬님의 표정은 진짜 대본일 수가 없어요.
꽈뚜룹? 갑자기 왜 그분이 생각났지?
너무 해맑으셔서 귀여웠습니다. 찐 웃음을 지었거든요. 다행히 그건 안 넣어주셨네요.
둘, 셋.
하나, 둘, 셋.
꽈뚜룹님입니다.
꽈뚜룹님입니다.
맞췄는데? 여튼 이렇게 크러쉬님이랑 신예은님이랑 촬영을 하고 왔는데요. 제가 촬영하는 게 너무 설레서 브이로그로 정말 남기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브이로그로 남겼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 찍어보려 합니다. 오랜만에 제가 굉장히 팬인 분 영상에 제가 출연하게 됐는데요. 사실 굉장히 떨립니다. 원래 어떤 촬영을 할 때 있어서는 그렇게 떨지 않는 스타일인데 오늘만큼은 꽤 떨리네요. 기대가 됩니다. 아침을 안 먹었는데 먹을 게 없네요. 촬영장 가면 뭐 있겠죠 뭐. Let's go! 데일리룸. 아, 제 이름이 모자이크 돼 있네요. 제 대기실입니다. 약간 조금 좋은 깜빵 같습니다, 여러분. CJ에 처음 와봤는데 느낌이 새롭습니다. 오늘은 제가 출연하는 컨텐츠 이름이에요. 드레스룸. 뭐냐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 제 옷으로 코디해주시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.
꽈뚜룹님 메이크업 하셔야 돼요.
아, 안녕하세요.
메이크업 끝났습니다. 현재 11시 55분입니다. 밥을 먹고 대본 같은 거 읽고 대본대로 안 할 것 같아요. 저는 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대본 읽고 촬영할 것 같습니다. 이제서야 밝히는 오늘의 MC 바로 신예은님 그리고 가수 크러쉬님입니다. 저는 굉장히 크러쉬님의 팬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늘 떨리는 촬영이 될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액션. 하나, 둘, 셋. 네, 자, 이대로 위아래 착장 바꾸고 바꿀게요. 자, 다시 갈게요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. 자, 레디. 네. 오케이, 액션. 자, 부끄러워하면 안 돼. 자, 부끄러워하면 안 돼. 이거 프로잖아. 우리 프로잖아. 자, <laughs> 한 번 더.
여튼 이제 이렇게 보시고 오셨다시피 CJ 엠넷에 가서 처음으로 진짜 이런 촬영을 했어요. 흔히 말해 연예인 분과 촬영하는 거는 했구나 했는데 이제 뭔가 성덕이 되는 건 사실 처음이었거든요. 아, 성덕도 됐었구나. 어쨌든 <laughs> 방송 막 스태프 막 이만한 거 이런 데서 처음 해봤다고요. 설렜어요. 굉장히 설렜고 출연 제의를 받았을 때 안 할까 고민을 했었어요. 뭐 TVN에서 뭐 한다길래 이거를 하루 종일 촬영하면 유튜브를 못 올리니까 안 해야겠다 했는데 기획을 듣고 출연진도 듣고 하니까 되게 재밌어 보이는 거야. 이런 분들이라면 나도 굉장히 재밌게 찍을 수 있겠는데 해가지고 오케이 하고 저 촬영을 하러 갔습니다. 근데 아무래도 처음으로 방송국을 가는 거기 때문에 전날 솔직히 잠을 못 잤습니다. 거의 밤새서 갔어.
도착을 해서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야 되는데요. 제가 평소에 머리를 안 올리고 다니잖아요. 저는 사실 이 헤어 메이크업 샵을 가면 그냥 잘생겨 보이게 해주세요 이러거든요. 근데 뭐 머리를 올려볼까요? 이래서 올렸어요. 근데 올리니까 뭔가 좀 어색한 거야, 내 모습이. 그래서 같이 간 매니저님한테 아, 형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? 그러니까 멋있대 이래서 아, 알았습니다 이러고 이제 헤어 메이크업 끝내고 도시락도 또 이 방송국 도시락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. 이 CJ 건물이니까 대기실이 다 있어요. 딱 대기실 들어가는데 꽈뚜룹 이렇게 박혀있는 거야. <laughs> 다른 방에 가서 제가 크러쉬님이랑 신예은님이 제 옷으로 coordinate 해주는 걸 실시간으로 보면서 이제 뭐 response를 할 수 있대요. 사이렌 버튼을 누르면 마음에 안 든다 막 이런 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재밌겠다 하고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딱 나오는 거야. 크러쉬님이랑 신예은님이. 와, 님들이 뭐 유튜버나 연예인 저를 봐도 그렇고 항상 하시는 말이 카메라보다 실물이 좀 더 괜찮다 약간 이런 거거든요. 나도 그걸 느낀 게 딱 그 순간이었어. 딱 크러쉬님이랑 신예은님이 오시는데 카메라로 보고 있는데도 와, 너무 잘생기고 이쁘신 거야. 진짜 얼굴이 요만해. 진짜 이만하신 거야. 와, 진짜 연예인은 연예인이구나. 크러쉬님 딱 보고 너무 너무 막 설레는 거야. 저 진짜 운전할 때 크러쉬님 노래 많이 듣거든요. 이제 곧 만날 사람인 거잖아. 딱 이제 내가 등장할 타이밍이 왔어. 눈앞에 이제 크러쉬님 있고 스튜디오 이렇게 딱 들어가면 바로 보여. 멘트를 좀 많이 쳐야 되나? 원래대로 쳐야 되나? 좀 덜 쳐야 되나? 딱 들어가는데 두 분이 좀 아직 어색하신 거야. 아무래도 첫 촬영이고. 그래서 아, 이거 내가 좀 깝쳐야겠다. 그래서 말도 좀 많이 하는데 너무 잘 받아주셔. 역시 프로는 다르다. 잘 마무리하고 이제 나도 크러쉬님한테 아, 너무 너무 팬이다 이랬더니 크러쉬님이 나보고 꽈뚜룹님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네? 이랬더니 한 번만 안아드려도 될까요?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지 이거? 이 그린 라이트인가? 이러고 있다가 아, 가짜 사나이 진짜 너무 고생하셨다고. 그때가 가짜 사나이 끝난 지가 별로 안 됐었을 때예요. 너무 잘 봤다고 한번 안아드리고 싶었다고. 아, 너무 감사한 거야. 어쨌든 내가 나온 프로그램을 재밌게 봐주셨다고 한 거니까. 그래서 아, 너무 감사합니다 이러고 크러쉬님도 곧 군대 가신다고 하니까 크러쉬님도 화이팅 하세요. 아, 이거 진짜 인스타에 존나 올리고 싶었거든요. 자랑 존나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찍었고요. 앨범이 나온대요. 그래서 신곡이 나올 때 제 유튜브를 찾아오겠다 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. 약속 꼭 지켜주십시오. 되면 참 좋겠네요. 예은님이랑도 찍었습니다. 예은님도 너무 미인이셔. 얼굴 크기가 내 절반이야. 진짜 배우는 진짜 배우다. 얼굴이 진짜 이만하셔. 제 첫 좀 큰 촬영이잖아요. 큰 촬영의 시작은 굉장히 기분이 좋았다. 만약에 막 PD님이 아, 저것 좀 하셔야죠 이러면 좋은 기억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굉장히 좋은 기억이었고 앞으로 그렇게 재밌는 것들이 섭외가 온다면 해도 좋겠는데 라는 인식으로 바뀌었어요. 오히려 나는 그렇게 일을 하면서 좀 힐링이 되더라고요. 이런 거면 나도 종종 재밌는 거 나가봐야겠다 했습니다.
여튼 이제 TVND 채널에서 나오는 데일리룸 이란 컨텐츠에 이번 화 1편 나왔고 2편에 또 나옵니다. 그래서 꽈배기 분들이 많이 찾아봐 주시고 크러쉬님 또 신예은님 너무 잘 해주셔서 제작진 분들도 감사하고 너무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안녕!
아씨! 아씨! 또라이세요 진짜!
다음 영상에서 봐요.
라라라라라.